시0편 27편. 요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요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나의 대적, 나의 원수된 행악자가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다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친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안연하리로다. 내가 요와께청하였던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나로 내 생전에 요와의 집에 거하여 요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요하께서 한란날에 나를 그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 장막 은무량 곳에 나를 숨기시며 바위 위에 높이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두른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여 요하를 찬송하리로다. 요하여, 내가 소리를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률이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 마음이 죽게 말하되, 요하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 마시고, 주의 종을 놓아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말고 떠나지 마옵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길로 나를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인하여 평탄한 길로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하니이다 내가 산자의 땅에 있으며 요와의 은혜 볼 것을 믿었도다. 너는 요와를 바랄지어다. 강하고 담대하여 요와를 바랄지어다. 아멘